외국에서 시집온 여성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은 그동안 대부분 한국 문화 알리기에 집중됐습니다. 하지만 이들 여성들의 가장 큰 애로는 취업인데요. 이제 시군마다 경제적 자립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성낙위 기자가 보도합니다.
20대에서 40대 주부들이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 일으키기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직접 실습에 나서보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이들은 의성으로 시집온 외국인들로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에 대비해서 한 달 기한으로 맞춤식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고 싶잖아요. 어른분 도와주는 마음이 있었고 여기 와서 공부 배우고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양성교육은 자격증 취득과 취업 지원이 목적인 다문화 가정 프로그램입니다.
농촌에 사는 결혼이민 여성이 일자리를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농촌 실정에 맞추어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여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 형태로 운영하는 가게도 있습니다. 영주 지역에 거주하는 다문화 가정 여성들이 고국의 식재료와 남편들이 생산하는 농산물을 판매합니다.
다문화 가정들이 결혼해서 한국에 와서 정착하는데 가장 큰 문제점이 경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 부분을 저희들이 협동조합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하기 위해.
이젠 우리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당당히 자리 잡은 다문화 가정. 그동안 가정생활의 적응기였다면 이제는 경제적 자립으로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관심과 배려가 필요한 때입니다. MBC 뉴스 성낙입니다.